기념식 사회를 맡은 한전KDN노동조합 사무처장 김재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전KDN노동조합 창립 21주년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전KDN노동조합의 상징인 조합기 입장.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 앞서서 나가니 사는 자에 따르라 따르라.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쁘신 와중에도 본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주신 내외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는 박종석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저희 창립 기념 21주년 이렇게 좋은 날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어제 리셋을 했는데 반영이 안 된 모양입니다. <laughs> 최근 전국 공공산업노동조합연맹 상임 부위원장으로 가 계시고요. 현재 한전 KPS 노동조합을 맡고 계십니다. 장종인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고로 위원장님들 사진은 그 노련 홈페이지에서 지금 캡처한 거니까 <laughs> 너무 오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우리 한국농수산식품 위원장님들 같이 함께 좀 모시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 즐겁게 참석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한 것 같고요. 우선은 우리 초대 우리 4대부터 5대까지 우리 이호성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6대 김윤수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강릉지부 위원장 방혜정 동지는 조합원의 권익신장과 조합 발전 그리고 나아가서는 자주적 민주노동운동의 힘찬 전진과 산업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전국 공공산업노동조합연맹 한전KDN노동조합 창립 제21주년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0월 26일 한국노동조합 총연맹 위원장 김동영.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표창장. 기념사를 했으니 수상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은 공공노련 위원장 시상있겠습니다. 표창장. 노동운동의 자주성과 민주성을 바탕으로 조합원의 권익신장과 노동조건 개선을 위해 노력조합 창립 제21주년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함. 2022년 10월 26일 전국 공공창장 한전KDN노동조합 경남지부위원장 박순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박혜성 위원장님, 이거 동 조합으로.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박종석 위원장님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 수상은 전체 26명이신 위 동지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노동자 발전은 물론 노동자 권익 증진에 남다른 공헌을 하였기에 이에 표창함. 2022년 10월 26일 한전KDN 노동조합 위원장 박종석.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하나, 같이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는 내년 작성 주셔야죠. 보상으로 상금 50만 원을 지부 통장으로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박종섭 위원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최초로 장종인, 서건재, 박정윤, 이영환, 박지석, 임승규, 김태현, 남진국, 박영호 위원장님, 김장영 사장님을 대신해 참석해 주신 정재용 부사장님, 항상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정상학 감사님, 노동조합 창립 기념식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이 업데이트되지 않아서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먼저 보신 20주년 기념 영상은 한전 KDN 노동조합을 이끌어 없이 지켜나갈 수 없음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박대진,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셨지만 홍승철, 이호성, 김진수 진행하지 못했던 한전 KDN 노동조합 20주년 행사를 올해 역대 선배님 환경 속에서도 초대 박대진 위원장을 필두로 한 발기인들은 2001년 10월 26일 회사의 삼엄한 압박 속에서 노동조합에 닻을 올렸으며 한전 KDN 노동조합 박대진, 홍승철, 이호성, 김진수 역대 위원장을 통해 수많은 역경을 거치며 성장해왔습니다. 처음엔 잠깐이면 되겠지 하고 생각했던 게 벌써 15년이 되었습니다. 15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매일 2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동조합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까? 우리 조합원 중에 주말에, 새벽에, 밤늦은 시간에 일을 해도 수당 봄, 가을 체육대회가 노사 간 협의를 통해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2019년 당시 했습니다. 앞으로의 2년 8개월은 한전 KDN 노동조합의 30년을 위해 더욱더 힘쓰고 단결된 노동조합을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정권에 의해 다시 시도되고 있는
불러봅니다. 우리 위원장님 덕분에. 사실 저랑은 국회에 있을 때 5.18 기념곡 지정 촉구 결의안을 제가 같이 했던 의원님이 국회에 제출한 기억이 있고요. 저도 광주 출신이다 보니까 5.18뿐만 아니라 어떤 행사에 항상 자주 불렀던 곡인데 나름 감회가 좀 새로웠습니다. 옛날 기억을 다시 상기시켜 주셔서 우리 위원장님과 조합원들 다시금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도 이제 1년이 좀 넘어서요. 이제 할 날보다 하지 않을 날이 더 이제 많이 남아있지 않은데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 위원장님하고 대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상황의 지속과 대외적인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회사 발전을 위해 상생과 협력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박정수 위원과 직원들의 근로조건 개선을 위해 많이 기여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노사가 상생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역대 위원장님들과 조합을 빌어 경영진과 직원들의 고마움을 다시금 전합니다. 최근 <clears throat> 정부의 공기업 혁신정책 추진, 모 회사, 모기업 산업의 변화와 전력산업의 고도화는 또 다른 발전 성장 가능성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급변하여 행복한 일터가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우리가 꿈을 꾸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는 만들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국전력 2만 조합원의 대표이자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양해 말씀을 드릴 것은 우리 공공연합 박해철 위원장께서 참석해서 축하를 해드려야 되는데 다른 일정도 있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박종석 위원장님의 배려가 돋보이는 부분인데 뭐 코로나도 그렇고 또 원거리다 보니까 우리 나주에 계시는 우리 위원장님들만 초대를 한 관계로 합니다. 그 이후에 아마 노동조합을 창립을 해서 2001년에 창립을 하셨는데요. 우리 박대진 위원장님은 저도 2002년부터 전력노조 이제 총무국장을 했는데 마다 많이 뵀다가 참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우리 김지승 위원장님은 제가 참 나름 가깝다고 생각하고 지냈는데 그만두시고는 참 뵙기가 어려웠는데 더 참 좋아하거든요. 뭐 이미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훌륭한 성품, 참 사람에 대한 배려, 그리고 오늘 그 대회사에도 하고 그래서 또 재선을 여러분께서 하도록 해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른 노동조합에서 하는 영상하고 조금 달라요. 굉장히 퀄리티가 있어 보였고, 그리고 근데 조금 우울해요. 좀 블루한 느낌이 뭐 깃발을 그렇게 세차게 그것도 여러 번 흔드는 것도 좀 처음 봤어요. 깃발을 좀 흔들 줄 아시네요. 우리 강릉지부원장님 흔들기 쉽지 않죠? 예. 대구지부원장님이었나요? 예. 그 밑에 고리를 자꾸 흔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안 흔들듯이 어려운 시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겪어봤던 거였고, 그리고 한번 뭉쳐서 싸워봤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하나, 둘, 셋. 투쟁 한번. 우리 항상 투쟁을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나노 분들께서는 저희가 마련한 오찬 장소로 좀 이동을 해주시고요.
우리 저기 투쟁 한번 하고 마스크 벗고 사진 좀 한번 찍으면 안 됩니까?
아, 자, 일단은 먼저 사진 찍고요.
네, 알겠습니다. 말 잘 들어야지.
전화 왔어요?
아니, 실장님도 오시지. 다른 분 보고 찍어달라고.
아유, 예, 조금 이따 좀 찍어달라고. 자, 투쟁 한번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 한번 벗으시고요. 네. 답답하면 이제 확 벗으시고 하나, 둘, 셋 하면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저 한 번만 좀 찍어주세요. 저도 마지막이어가지고.
그걸 찍을래요?
나중에 좀 찍고 받으시면 되지. <laughs> 들어오세요.
실장님 들어오세요. 네.
여기 앞에 쓰세요, 앞에 혼자. 마지막이잖아.
아, 일로 와요, 일로.
마스크 벗고.
제가 그냥 입수한 걸로 찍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아니 준비가 안 됐어요. 두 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식사 장소. 우미가.
예.